어, 앞으로 모셔서 어, 간단한 어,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영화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저기 트위터나 뭐 에스엔에스 <laughs> 많이 좋은 평 좀 남겨주세요. 네.
예, 뭐 오늘은 뭐 길게 여유 있게 얘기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귀한 어, 자리를 하셨기 때문에 음, 몇 말씀 이렇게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구 년에 불신지옥이라는 영화로 어, 데뷔를 하시긴 하셨지만 어, 이 건축학개론이라는 시나리오를 오래전에 써두셨고 이 영화로 사실은 감독 데뷔를 하려고 노력을 하셨습니다. 근데 이제 그게 어, 뭐 장사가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이제 <laughs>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제 공포 영화 쪽으로 옮기긴 했습니다만 어쨌거나 이 건축학개론이라는 영화, 이 이야기로 어, 자신의 데뷔작을 삼아야 되겠다. 사실 감독 한 사람의 감독한테 어, 데뷔작이 뭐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이 이런 이야기, 이런 톤의 이야기, 이런 멜로 드라마를 자신의 데뷔작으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어떤 계기, 이유 이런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. 네.
음. 특별한, 특별한 계기가 있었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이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이천삼 년도에 초고를 썼고요. 이천삼 년도에 이제 그 살인의 추억 연출을 끝내고 그 제작사 사이더스에서 이제 입봉 준비를 하게 돼서 무엇으로 이제 처음 제 데뷔작을 하면 좋을까. 예. 그때 이제 멜로가 어떨까라는 생각을, 기본적으로 멜로 영화를 많이 즐겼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음, 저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여, 어, 영화를 한 경력보다 건축을 했던 경력이 훨씬 길었던, 예, 정체성이 이제 건축을 하던 사람이 영화판에 약간 이방인처럼 와 있는 이런 느낌 많이 갖고 있었는데요. 건축에 관한 이야기, 그리고 멜로, 어떤 이야기가 좋을까 하면서 이제 시절에 대한 이야기, 기억에 대한 이야기, 이렇게 <clears throat> 자연스럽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이천삼 년도에 이제 이걸 가지고 <clears throat> 써야겠다 마음 먹었는데 개봉을 이천십이 년에 할 줄 알았으면 뭐 결코 시작을 하지 않았을 텐데 이천오 년, 육 년 정도에 개봉하면 참 좋겠다 이렇게 순진무구하게 시작했다가 끝내 그거를 이제 계속 제작이 무산되고 캐스팅이 무산되고 하면서 어, 어느 순간에는 이제 손을 좀 손에서 놓고 좀 뒤를 돌아볼 필요가 있었었는데 한 칠 년 정도를 계속 두 시간짜리 이야기를 칠 년 동안 고민한다는 게 어쩌면 참 이상한 일이 아닌가. 예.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더 이상 한계에 다다랐을 땐 그만두고 그때 불신지옥 시나리오 쓰기 시작했죠. 예. 아픈 얘기네요. 예. <laughs>
음, 제가 간단한 간, 하나만 더 여쭙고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 선택할 때 고민을 하지 않으셨을까 막연히 짐작이 됩니다. 왜냐하면 대학생과 뭐 삼십 대 한 초중반의 남녀라면 사실은 동일 배우가 연기를 해도 커버됩니다. 사실 친구 같은 영화는 뭐 그 거의 나이 사십에 가까워 보이는 유오성 같은 사람이 고등학생 연기도 했었기 때문에 뭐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꼭 배우를 어, 현재와 과거의 배우를 굳이 꼭 나눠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된, 그 결정을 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시면 좀.
어, 저는 그게 되게 싫었어요. 그러니까 유오성 씨가 교복 입는 게 좀 그때도 상당히 되게 어색, 어색하다고 몰입을 방해한다고 생각을 했는데, 그 캐스팅이라는 게 이제 제가 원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다른 논리들이 많이 있죠. 다만 그 과거 현재를 한 사람이 하면, 그러니까는 저는 어, 시나리오에서 그리고 마지막 영화로 보여졌을 때 지난날의 승민 혹은 서연과 현재 승민 서연이 굉장히 달라져 있는 사람이기를 바랬는데, 한 사람이 그걸 다 하면 <clears throat> 그러니까는 좀 나이가 드신 분, 즉 현재에 초점을 맞추면 과거가 어색할 테고, 과거에 초점을 맞추면 현재가 어색할 테고, 어느, 어느 쪽으로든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. 근데 적어도 그 모양새가 이상하진 않아야 되니까 하다 보면 이제 한 그 삼십 대 초반과 이십 대 초반의 중간 정도 실제 나이를 가진 배우들, 그러면서 그 완전 주연급, 그러면서 스케줄이 되고, 그러면서 이 시나리오를 좋아해서 출연을 결정한 게 몇 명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십 년을 써서 한두 명한테 거절당했다고 엎어지는 게 저는 너무 억울했어요. 그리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저런 이유로 한 명이 하는 것보다 더블 캐스팅, 지금의 캐스팅을 전 애초에 바랬던 지점이 있었는데 엄두를 못 냈죠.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영화의 반만 촬영을 하고 반만 등장을 하게 되는 건데 어느 주연급이 이거를 오케이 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좋은 배우들을 한, 한데 모을 수 있어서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예, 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어, 뭐 많은 질문은 아니지만 두세 가지 정도의 질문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감독님 영화 진짜 재밌게 잘 봤고요. 영화 중간에 이제 기억의 습작 나오잖아요, 노래가. 그러니까 그 노래가 이제 그 서연이랑 승민이가 하는데 많은 의미가 이제 또 있는데 이제 그 노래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지 그것도 궁금해요.
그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. 일단 제가 이 노래를 좋아했었고 가사나 어, 음악의 분위기가 영화랑 맞는다고 생각을 했고요. 다만 <clears throat> 어, 이천삼 년도에 초고 쓸 때부터 이 노래였던 건 아니고요. 예, 노래가 몇 번씩 바뀌었었어요. 이제 이 전람회 노래는 구십사 년도 발표곡인데 처음에 했을 때는 이제 배경이 구십이 년, 점점 제작이 미뤄지면서 이제 과거의 그 시대도 계속 높아지는, 그러다 보니 전람회 쓸 수 있는 상황이 됐었고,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어, 적합하겠다. 그, 그 궁리를 해낸. 근데 그 저 뭐 기자분들은 그 김동률 씨가 또 공교롭게 같은 과 후배거든요. 제 어, 건축가 출신이고 그런 이유로 뭐 된 건, 된 게 아니냐 했는데 저는 아직 동률 씨 만나본 적이 없는. 예. 근데 참 묘, 묘한 인연이라는 생각은 해요. 예.
예. 아, 지금 두 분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저기, 예. 각각 차례대로, 예, 저기, 예. 나중에, 예.
아유, 행복한 시간을 갖게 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. 어, 그 영화는 그 뭐 흔히들 시간과 공간의 예술이라 그러고, 어, 건축은 또 공간의 예술이라고 그러는데,
참고사 말씀 좀 저 질문하시는 분 건축, 어, 과이십니다.
그래서 그 건축에서도 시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를 합니다. 그래서 건축이라는 부분에서 시간의 개념이 어, 들어가 있어요. 과거의 건, 그 공간과 또 현재의 공간. 상당히 인상 깊게 봤고요. 그 영화 뭐 저희 추억도 좀 나오는 것 같고 해서 상당히 행복한 시간이었고, 그 다음에 또 최근에 그 말하는 건축가가 또 개봉을 했습니다. 이 시기적으로 상당히 앞뒤로 개봉을 했는데 그 영화를 보고도 제가 눈물을 조금 흘릴 정도로 감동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건축가 또 출신이라고 그러니까 어, 공간 구성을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, 건축가 출신이니까 또 도움을 받은 건축가가 있다면 또 어떤 분일까 궁금하고, 그 영화를 하시고 건축을 하신 그 두 예술 분야를 하신 소감이랄까 그런 것 좀 궁금하네요. 고맙습니다. 부산에서 행복한 시간을 더 갖고 가십시오.
그, 에, 이제 pre-production이라고 이제 촬영 들어가기 전에 준비하는 과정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가 pre-production이 한 사 개월 정도 됐었는데요. 그 중에 두 달은 저 집 설계에 매달렸던 시간들이었고요. 어, 제가 건축가 출신이긴 하지만 제가 설계를 한다는 거는 이제 그거는 어, 저는 이제 뭐 서-, 설계사무소 사 년 정도 다닌 게 다여서 제 그 이제 오래된 친구며 어, 동기인 그 구승혜 소장님, 어, 지금 이제 설계사무소 운영하고 있는 구승혜 소장님께 의뢰를 해서 저는 이제 건축주의 입장이 됐었고, 어, 그 구승혜 소장님이 건축가로서 이제 둘이 친구다 보니까 그 여기서 이제 승민이랑 서연이 설계하면서 이제 계속 요구사항 서로 싸우고 설계 변경도 이루어지고 결국 증축으로, 처음에는 이제 신축을 하려다 증축으로 이제 마음을 바뀌게 되고 그런 과정들이 고스란히 있었었고요. 저와 그 건축가 사이에. 어, 그런 게 또 그런 걸 고, 고스란히 기록으로 남겨가지고 시나리오에 반영한 게 꽤 됐었고, 다만 한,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증축을 하게 되는 과정에서 이제 건축가랑 건축주, 즉 엄태웅과 한가인 씨가 어, 큰 갈등을 맺고 겪고 만족, 굉장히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그 시퀀스가 몇 개 있었는데 편집에서 이제 잘렸, 잘렸어요. 제외가 됐는데 역시 일반 관객들은 그 얘기 별로 재미없어 하시더라고요. 예. 역시 이건 멜로 영화고 건축가나 건축은 소재일 뿐. 예. 그런, 그런 이제 그 이유로 이제 씬은 삭제가 됐지만 어, 공간 설계할 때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은 증축, 그리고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새롭게 더할 것인가가 가장 설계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여서 실제로 구승혜 소장이랑 저랑 가장 의견 대립 심했던 거는 제가 이제 극악한 요구를 한 건데 그 박공지붕이 있는데 그 지붕을 훼손시켜, 훼손시키지 말아달라고 그랬어요. 그 저 지붕을 남기고 그 다음에 벽돌벽을 남겨달라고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다, 건축가로서. 어, 그래서 굉장히 불만이 많았던. 결과적으로 디자인이 건, 그 주택 디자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저도 이제 궁금한데요. 음, 이제 건축하시는 분들 얘기 좀 나, 저도 이제 평을 좀 듣고 싶은데, 어, 애초에 그 컨셉이 화려하지 않은 디자인이었으면 좋겠다. 실제로 거주할 수 있는 디자인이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음, 기존 영화나 드라마에서 건축가나 건축이 소개되는 그런 과장법을 좀 뺐으면, 그게 가장 중요했던 일단 그 첫 번째 룰, 저한테 지켜야 될 선, 그렇게 작업 시작했었습니다. 예.
뭐 건축
그런 질문은 옛날부터 많이 받았는데요. 전 영화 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건축 하셨으니까 아시겠지만 건축이란 학문은 전 좋아하는데 건축 설계 사무소랑 저랑 많이, 많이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그, 그 오랜 기다림과 그 정말 그 어마어마한 야근과 철야를 하면서 오히려 그 시간을 쪼개서 영화를 보다가 결국 영화에 빠져든 케이스였는데요. 예, 제 동기들 지금도 계속 건축하고 있고 선배들 보고 있으면은 영화, 영화 하길 잘했다는 생각 계속 새록새록 듭니다. <laughs>
예, 아까
영화 잘 봤고요. 저는 어, 영, 건축학과 다니고 있고 영화는 그냥 취미로 보고 있는데 궁금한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, 이 줄거리를 <clears throat> 본인의 직- 직접 겪은 그런 로맨스와 이- 관련이 있는가, 이게 첫 번째 궁금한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어, 제주도에 지- 증축한 그 건축물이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건축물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궁금합니다.
일단 뭐 그 첫 번째 질문은 매, 매번 듣는 질문인데 어, 전혀 제 사적인 경험과는 상관이 없습니다. 예. 이거는 허구고, 주변 사람들이 어제 이 영화 보고 저를 평하기를 그 주, 주인공 그 이재훈 씨 승민보다는 납득이랑 가깝다고 저는. 어 근데 이제 아는 감정이긴 했어요. 아는 감정. 그러니까는 누구나 첫사랑은 있을 테니까. 어. 아무리 능수능란한 연애의 고수도 처음은 떨렸겠지. 어, 누구나. 그 처음을 얘기하는 거니까. 그래서 어, 현재 엄태웅, 엄태웅 씨에게는 좀 능글능글할 걸, 능글능글한 느낌을 요구했었거든요. 그 우리나라 남자들이 그렇게 나이를 먹어가지 않나 이런 생각 좀 했었고요. 음, 두 번째 질문이, 두 번째 질문이 뭐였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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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 집 설계할 때는 그 아까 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증축이란 개념이 저한테 중요했었고 무엇을 남기느냐, 그리고 제가 거기 산다면, 어, 그거였었어요. 그러니까는 음, 뭐 영화가 제가 시나리오 쓰는 거니까 다분히 사적인 취향이 섞이는 게 옳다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 정답, 정답을 내놓을 생각은 하지 않았었고, 그렇다고 저도 불편해서 못 살 것 같은 데를 화려하게 디자인해서 보여주고 싶지도 않았었고, 제, 저 정도의 취향이 저 같은 사람이 제주도에서 만약 산다면 그러면은 어떤 집이 좋을까, 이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제가 딱 살고 싶은 그대로 예, 설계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예, 네. 어, 아마 이 건축학개론을 두고서는 앞으로 좀 뭐 여유 있게 예, 감독님과 얘기를 나눌 기회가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있지 않, 않겠느냐라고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너무 어, 말을 많이 하면 어, 하는 것보다 약간 이 영화의 느낌을 좀 간직하고 돌아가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귀한 어, 영화 만들어주시고 또 시간 쪼개서 어, 시사에 참석해주신 이용주 감독님께 박수 보내주시면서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